우리들에게 시편의 말씀은 정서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참으로 큰 위로와 실제적인 힘을 주는 말씀인 것을 여러분도 경험하시리라고 믿습니다. 저는 시편 말씀이 참 좋습니다. 아니, 너무 좋습니다. 시편은 정말로 위로의 말씀이 되고요. 곤고할 때 주님의 타치하심과 같은 실제적인 느낌도 받을 수 있는 가장 탁월한 말씀이 아닌가 느껴지고 있습니다. 시편 1편은 우리가 다 압니다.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. 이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시작을 해요. 그 사람이 누굽니까? 예, 내가 복 있는 사람으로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줄로 믿습니다. 예, 나만 그런가 했더니 옆에 분도 내가 보기엔 별론데 이분도 복 있는 사람이래요. 그래서 우리 옆에 분에게 복 있는 분 축복합니다. 우리 한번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얼굴도 복 있는 사람처럼 바뀌어지시길 바랍니다. 복 있는 사람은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마지막 150편에 가니까 어떻게 끝납니까? 호흡이 있는 자들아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, 이렇게 끝납니다. 복 있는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요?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. 고백을 담은 이 시편의 말씀. 그렇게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면서 하나님과 우리가 놀라운 그리스도의 보혈로 맺어진 혈연관계라는 사실을 확인하게 해 주십니다. 그래서 우리는 어려운 일을 당할지라도 숨쉬는 순간마다 창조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할렐루야 찬양하면서 살아가는 삶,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게 하신 것이고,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이라고 확정된 것입니다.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가장 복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. 오늘 시편 8편을 여호와 우리 주여 이렇게 시작하는데요. 주여 아도나이 우리 하나님, 당신의 이름이 모든 그 땅에 얼마나 귀한지요. 당신의 탁월함을 그 하늘 위에 두신 분이시요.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부터 당신의 대적들 때문에 당신께서 능력을 세우셨습니다. 이는 앙갚음하는 자들을 그만두게 하기 위함이십니다. 오늘 3절부터 읽었는데요. 내가 당신의 손가락들로 만든 당신의 하늘을 봅니다. 당신께서 세워두신 달과 별들을 봅니다. 맨 마지막 다시 1절과 똑같은 고백을 합니다. 아도나이 우리 하나님, 당신의 이름이 모든 그 땅에 얼마나 귀한지요. 당신의 탁월함을 하늘 위에 두셨나이다.
히브리어로 보게 되면 깊이 있는 언어들을 사용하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우심과 여호와의 영광과 여호와의 권능을 노래하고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이 시편 8편을 통해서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이 아름다우시다, 이걸 선포하는 거예요. 첫 번째로. 두 번째로는 여호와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시다. 하샤마임 하아레츠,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분이시다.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여호와 하나님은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신데 그 통치권을 당신의 백성들, 바로 저와 여러분, 복이 있는 사람들에게 주셨다. 이 세 가지를 선포하는 말씀이 시편 8편 말씀인 것입니다. 다윗은 아마 바위 위에 앉아서 양들을 바라보며 이걸 쓸 때에 혼자 막 감동하고 감격하면서 썼을 것 같아요. 감동이 막 몰려오니까 처음에 어떻게 고백을 합니까? 여호와 우리 주여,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. 근데 여기서 아름답다라는 거는 미스코리아가 아니에요. 뷰티풀이 아니에요. 이 시인이 아띠르라는 단어를 선택했어요. 아띠르라는 말은 예쁘다, oh beautiful 아니에요. 내 영혼이 찬양하네. 그랜드 캐년 미국 가서 처음 가봤을 때 그걸 바라보면서 확 가슴에 밀려오는 그 장엄함, 그게 바로 아띠르. 여호와의 이름이 얼마나 광대하신지요, 얼마나 장엄하신지요, 얼마나 위엄이 있으신지요. 이 고백을 다윗이 오늘 시편 8편을 쓰면서 첫 번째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. 내 영혼이 아띠르를 외치니, 하나님의 속성 자체가 바로 아띠르 하나님이십니다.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. 장엄하신 하나님이십니다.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십니다. 영원 불변하신 하나님이십니다. 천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. 우리가 잘 아는 위대하신 하나님, 천지를 창조하시고 흑인도 백인도 옛날 네안데르탈인도 앞으로 우리의 후손들까지 온 인류에게 장엄하신 하나님이심을 선포하고 있는 말씀이 시편 말씀인 거예요. 그래서 벅차오르는 거예요. 벅차올라서 마음껏 아름다움이요 라고 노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위대하심, 하나님의 장엄하심을 매일매일 아침마다 일어나면서 선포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. 아름다우신 위엄의 하나님, 두 번째로 창조의 하나님, 창조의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어요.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 사람들, 우리들은 인간의 인간됨을 깨달은 사람이에요.
하나님이 나를 창조해 주셨기 때문에 나는 아무리 남의 머리 꼭대기에 올라가 있어도 피조물밖에 안 된다는 사실을 알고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다윗은 4절, 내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나를 생각하시며 내가 무엇이기에 주님 나를 이렇게 돌봐주십니까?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번역드리면, 나 같은 게 도대체 뭐길래 하나님 나 같은 것을 생각해 주십니까? 나 같은 것을 돌아보십니까? 이런 얘기예요. 나는 누구예요, 여러분? 하비루 같은 먼지 티끌보다 못한 존재인 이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삼으셨어요. 그 하나님께서 그 먼지 같은 나, 아무것도 내놓을 것 없는 나를 선택하시고 불러주셔서 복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다는 사실을 다윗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내가 무엇이기에 이렇게도 관심을 가져주십니까, 하나님? 여러분, 나에게 관심 갖고 계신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로 다윗은 하나님의 통치권, 다스리시는 권리를 하나님의 백성, 복 있는 사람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은 만물을 당신의 발 아래 두셨다라고 되어 있죠. 하나님 발 아래 있다라고 하는 건 우리 발 아래 둔 거예요. 여러분, 무엇이 여러분을 괴롭히고 있습니까? 그 문제, 그 아픔, 그 고통, 우리 발 아래 두셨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붙잡으면 하나님의 통치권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나에게 다가오는 모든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모든 통치권을 나에게 주셨다는 사실에 대해 아멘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. 우리는 다스리는 자로 새롭게 창조된 것입니다. 구원받았다는 사실은 다스리는 자가 됐다라는 것입니다. 우리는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확인하시고 스스로 선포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. 그것이 바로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만들었다라는 말씀인 거예요. 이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, 우리 인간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설명하고 있는 이 성경은 오늘 다윗을 통해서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들, 그 모든 피조물들을 다스리는 권한을 너에게 주었다. 이것을 다윗이 확신하고 깨달았기 때문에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. 나는 그런 존재다. 여러분, 자존감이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.
오늘 우리가 만난 사랑의 하나님, 창조의 하나님, 나에게 온 세상을 다스리는 이 권리를 주신 하나님을 꼭 만나시기 바랍니다. 우리의 존재가 이제 확인됐습니다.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확인됐습니다. 이러한 메시지를 담은 시편 8편을 가슴에 담고 여호와 우리 주여, 주의 이름이 어찌 그리 장엄하신지요 고백하는 복된 한 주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